암, 치매, 루게릭병, 파킨슨병. 현재 인류를 괴롭히는 수많은 불치병들입니다. 전 세계 의료비의 육십 퍼센트가 이런 질병 치료에 쓰이지만 여전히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죠. 하지만 최근 AI가 의료계에 등장하면서 상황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AI가 정말로 모든 불치병을 치료할 수 있는 신약들을 개발해낸다면 어떨까요? 인류 최대의 적인 질병이 사라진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은 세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AI 신약 개발이 과학적으로 어디까지 와 있고 개인의 건강과 삶이 어떻게 변할지. 둘째, 의료산업과 경제 시스템에 미칠 혁명적 변화. 셋째, 질병 없는 세상에서 인간 사회와 문명이 어떻게 달라질지 그 놀라운 미래상입니다. 먼저 AI 신약 개발의 현재 상황부터 봅시다. 정말로 불치병 치료가 가능할까요? 놀랍게도 이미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구글 딥마인드의 알파폴드는 인간 단백질 구조 이십만 개를 완벽하게 예측해냈습니다. 기존에는 하나의 단백질 구조를 밝히는데 수십 년이 걸렸는데 AI는 몇 시간 만에 해결한 거죠. 더 놀라운 건 마이크로소프트의 AI for Drug Discovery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만 열일곱 개의 새로운 항암제 후보 물질을 찾아냈고 그중 세 개는 이미 임상시험 이상에 진입했어요. 기존 신약 개발이 십오 년 걸리는 것을 삼 년으로 단축한 겁니다. 한국에서도 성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에이아이에스티 AI 대학원과 삼성서울병원이 공동 개발한 AI는 알츠하이머 치료제 개발에서 획기적인 성과를 거뒀어요. 기존에 실패했던 화합물들을 AI가 재조합해서 완전히 새로운 치료 메커니즘을 발견한 거죠. 가장 혁신적인 건 개인 맞춤형 신약 개발입니다. 같은 암이라도 환자마다 유전자가 다른데 AI가 개인의 디엔에이를 분석해서 그 사람에게만 효과가 있는 약을 설계하는 거예요. 성공률이 기존 치료법보다 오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아이비엠 왓슨 for Drug Discovery는 더욱 놀라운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루게릭병 치료제 개발에서 기존에 삼십 년간 실패했던 연구를 AI가 십팔 개월 만에 해결한 거예요. 핵심은 질병을 일으키는 복잡한 분자 경로를 AI가 종합적으로 분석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희귀질환 분야에서 AI의 역할이 두드러집니다. 환자 수가 적어서 상업적으로 매력이 없던 질병들도 AI 덕분에 치료제 개발이 가능해졌어요. 전 세계 칠천 개 희귀질환 중 구십오 퍼센트가 현재 치료법이 없는데 AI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AI 신약이 실용화되면 우리 개인의 삶은 어떻게 바뀔까요? 가장 먼저 바뀔 건 질병에 대한 공포의 사라짐입니다. 현재 암 진단을 받으면 시한부 선고라는 느낌이지만 AI 신약 시대에는 감기 걸렸다는 정도의 가벼운 일이 될 수 있어요. 스탠퍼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AI 항암제 치료 시 오 년 생존율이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치료 과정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현재 암 치료는 수술, 항암제, 방사선 치료로 몸 전체가 고통받는데 AI 신약은 암세포만 정확히 공격해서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치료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개인 맞춤형 치료가 현실화됩니다. 병원에 가면 AI가 내 유전자, 생활습관, 환경 요인을 종합 분석해서 나만의 전용 약을 처방해 줄 거예요. 같은 당뇨병이라도 사람마다 완전히 다른 약을 먹게 되는 겁니다. 예방의학도 혁신됩니다. AI가 내 유전자를 분석해서 삼십 년 후 알츠하이머에 걸릴 확률이 팔십오 퍼센트라고 예측하고 미리 예방약을 개발해 줄 수 있어요. 질병이 생기기 전에 차단하는 거죠. 건강관리 방식도 바뀝니다. 스마트폰 앱으로 매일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AI가 실시간으로 내 몸의 변화를 모니터링해서 문제가 생기기 전에 알려줄 거예요. 내일부터 이 영양제를 먹으세요. 간 기능이 약간 떨어지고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말이죠. 여기서 놀라운 건 노화의 정복입니다. AI가 세포 노화 메커니즘을 완전히 해독하면서 늙지 않는 약을 개발할 수도 있어요. 육십 세인데 삼십 세처럼 보이는 게 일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정신질환 치료도 혁명적으로 바뀝니다. 우울증, 조현병, 에이디에이치디 같은 뇌질환들도 AI가 뇌신경 네트워크를 분석해서 정확한 치료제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정신과 치료가 내과 치료만큼 정확해지는 거죠. 하지만 새로운 고민도 생깁니다. 모든 질병이 치료 가능해지면 자연스러운 죽음이라는 개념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언제 어떻게 인생을 마감할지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 부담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끝일까요? 아닙니다. 더 큰 변화가 사회 전반에서 시작됩니다. 의료산업의 지각 변동이 일어납니다. 현재 전 세계 의료시장 규모가 연간 만조인데 AI 신약이 등장하면 구조가 완전히 바뀔 거예요. 기존 제약회사들은 AI 기술을 보유한 회사에 인수되거나 사업 방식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병원도 달라집니다. 현재는 치료 중심이었다면 미래에는 예방과 관리 중심으로 변할 거예요. 대형 병원보다는 AI 진단소나 개인 맞춤 건강관리센터가 늘어날 것 같습니다.
의료진의 역할도 변화합니다. 의사는 진단과 치료보다는 환자와의 소통과 상담에 집중하게 될 거예요. 에이아이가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담당하고 의사는 인간적 케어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보험 시스템도 혁신됩니다. 질병이 예방 가능해지면서 건강보험료가 크게 줄어들 거예요. 대신 유전자 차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유전적으로 질병 위험이 높은 사람의 보험료가 더 비싸질 수도 있어요. 국가 의료 예산도 달라집니다. 현재 정부 예산의 이십, 삼십 퍼센트가 의료비인데 질병 치료비가 크게 줄어들면서 다른 분야에 투자할 여력이 생길 거예요. 교육, 문화, 환경 분야 예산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산업들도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예요. AI 신약 개발 회사, 유전자 분석 서비스, 개인 맞춤 건강관리 플랫폼, 예방, 의학 전문기관 등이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기존 산업들은 타격을 받을 수도 있어요. 장례 산업, 요양원 사업, 의료기기 제조업 등은 수요가 크게 줄어들 것 같습니다. 국제적으로는 AI 신약 패권 경쟁이 치열해질 거예요. AI 기술과 의료 데이터를 많이 보유한 나라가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을 주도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변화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질병 없는 세상에서 인간의 가치관과 문명 자체가 근본적으로 달라집니다. 가장 큰 변화는 죽음에 대한 인식 변화입니다. 현재는 질병으로 인한 죽음이 자연스럽지만 모든 질병이 치료 가능해지면 죽음 자체가 선택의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언제까지 살 것인가? 라는 근본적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인간의 잠재력이 극대화될 거예요. 질병으로 인한 고통과 제약이 사라지면서 창의성과 생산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 같습니다. 아인슈타인이나 다빈치 같은 천재들이 질병 없이 더 오래 살았다면 인류에게 어떤 기여를 했을지 상상해 보세요. 교육과 커리어 플래닝도 달라집니다. 질병으로 인한 조기 은퇴가 없어지면서 더 장기적인 인생 계획이 가능해질 거예요. 백 세까지 건강하게 일할 수 있다면 평생 학습과 자기개발의 중요성이 더욱 커질 것 같습니다. 사회적 불평등 문제도 제기될 수 있어요. 비싼 AI 신약을 살 수 있는 부유층과 그렇지 못한 계층 사이에 건강 격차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사회 시스템이 필요할 거예요. 종교와 철학에도 큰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질병과 죽음이 인간 조건의 핵심이었는데 이것들이 사라지면 종교적 가르침이나 철학적 사유가 달라질 수 있어요. 환경과 인구 문제도 고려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건강하게 오래 살게 되면 인구 증가 압력이 커질 수 있어요. 지구의 수용 능력과 자원 배분에 대한 새로운 해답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반면 인류의 집단 지혜가 축적될 거예요. 뛰어난 과학자, 예술가, 철학자들이 질병 없이 더 오래 활동하면서 문명 발전 속도가 가속화될 것 같습니다. 결국 AI 신약으로 불치병이 사라지는 세상은 어떨까요? 분명한 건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될 거라는 점입니다. 질병으로부터의 해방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를 근본적으로 바꿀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이런 혜택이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돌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AI 신약이 일부 부유층만의 특권이 되어서는 안 되고 전 인류가 함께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어야 해요. 또한 질병 정복이라는 외형적 성과에만 집중하지 말고 진정한 행복과 삶의 의미를 추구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몸이 건강해졌다고 해서 자동으로 마음도 건강해지는 건 아니니까요. 무엇보다 AI 기술을 인간의 복지를 위해 올바르게 사용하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기술 발전과 인간성 보전의 균형을 잘 맞춰가야 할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AI가 모든 질병을 정복한다면 정말 축복일까요? 그런 세상에서 가장 기대되는 점과 우려되는 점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진진한 가설을 다뤄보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